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 16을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반 대리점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스마트폰 성지를 활용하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직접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폰16 기기 변경과 번호 이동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무료폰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Свете темно будет.
먼저 스마트폰 성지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스마트폰 성지는 이동통신 3사 SK텔레콤, KT, LGU의 개통이 가능하면서도 추가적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매장을 말합니다. 일반 대리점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죠. 일반 대리점이나 온라인 자급제 방식과 비교했을 때 성지에서는 추가 보조금까지 받을 수 있어서 실구매 가격이 더 낮아집니다. 아이폰 16을 살 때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할인 혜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시지원금입니다. 이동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공식적인 지원금으로 기기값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선택약정 할인입니다. 통신사 약정 가입 시 매월 통신 요금의 25%를 할인받을 수 있어 장기적으로 보면 큰 절약이 됩니다. 세 번째, 추가 보조금입니다. 성지에서는 자체적으로 추가 보조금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공시지원금과 함께 적용하면 아이폰 16을 거의 무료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Приветствую вас, дорогие друзья! Сегодня говорим мы о курении.
실제 구매 가격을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일반 대리점에서 구매할 경우 공시지원금과 최대 15% 할인을 받아도 실구매 가격이 7,080만 원 정도 나오지만 성지에서는 공시지원금과 추가 보조금이 적용되면서 실구매가 무료 혹은 마이너스 가격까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성지를 통해 아이폰 16을 개통한 결과 KT 번호이동은 10만원, 기기 변경은 4만원, LGU 번호이동은 2,931만원으로 페이백까지 받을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스마트폰 성지는 어떻게 찾을까요? 바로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커뮤니티인 동네빠삭에서는 매일 최신 시세표를 공유하고 있어요. 덕분에 가까운 지역에서 가장 저렴한 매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성지 방문 전에는 반드시 시세표를 확인하고 원하는 기종의 가격을 비교한 후 방문해야 합니다. 또한 계약 조건도 꼼꼼히 살펴봐야 해요. 부가 서비스 가입이나 불필요한 추가 비용이 없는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해보면 아이폰 16을 저렴하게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마트폰 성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할인, 추가 보조금을 적극 활용하면 기기 변경과 번호 이동 모두 무료폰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매장을 찾기 위해 동네빠삭을 활용하는 것이 좋고 계약 전 시세 비교와 조건 확인은 필수입니다. 이제 아이폰 16을 최저가로 구매하는 방법이 명확해졌죠? 스마트폰 성지를 활용하면 가격 부담 없이 최신 아이폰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